빅스비, 라면 타이머 4분 맞춰줘. 내 핸드폰 찾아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날도입니다. 어느덧 튜토리얼 후반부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홈 미니 튜토리얼 7편이고요. 2인 가구나 신혼부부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면 괜찮은 기능과 시나리오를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지금까지 튜토리얼에서 보셨듯이 누구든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니까 영상을 보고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정말 간단한 기능들이에요. 타이머 맞추기, 내 핸드폰 찾기, 그리고 분위기를 내면서 저녁 식사를 할 때 유용한 시나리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신혼 초기 때 매일 저녁에 뭘 먹을까 고민하는 날들이 참 많았는데, 만사가 귀찮을 때 라면을 끓여 먹기도 했었어요. 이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타이머입니다. 이건 너무나도 쉬운 기능이죠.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빅스비, 라면 타이머 4분 맞춰줘.
4분. 라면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갤럭시 홈 미니가 타이머를 맞춰주죠. 그리고 스마트싱스 앱의 빅스비 카드를 확인해보면 타이머 한 개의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라면이라는 타이머가 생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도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멈춰볼까요? 빅스비, 라면 타이머 멈춰줘.
4분. 라면 타이머를 일시 정지했어요.
자, 이렇게 타이머를 멈춰달라고 명령을 하면 타이머가 정지하죠. 타이머를 다시 가동시키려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빅스비, 라면 타이머 계속해줘.
4분. 라면 타이머는 3분 14초 남았네요. 이어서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타이머가 다시 시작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면 Saved Timer라고 있는데, 조금 전에 우리가 실행했던 4분짜리 라면 타이머가 생겼죠. 몇 분 타이머 맞춰줘가 아닌 타이머의 이름을 부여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타이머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는 4분 뭐 이런 말을 할 필요 없이 빅스비 라면 타이머 해줘 라고 하면 알아서 4분짜리 타이머를 만들어 주는 거죠. 빅스비, 라면 타이머 맞춰줘.
4분. 라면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저장된 타이머를 삭제하고 싶으면 빅스비 카드의 타이머 메뉴에서 삭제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타이머가 1분이 남았을 때부터 갤럭시 홈 미니의 LED가 점멸하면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다 되면 이렇게 LED가 깜빡거리면서 타이머 완료를 알려주게 됩니다.
라면 4분 타이머가 종료되었습니다.
빅스비, 타이머 꺼줘. 이번에는 내 핸드폰 찾기를 해볼 건데요. 저희 부부도 신혼집에 들어와서 정신이 없을 때 핸드폰을 어디에 놔둔지 몰라서 핸드폰을 손에 들고도 찾으러 다녔던 경험도 있는데요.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내 핸드폰 찾기입니다. 핸드폰 설정에 가서 밑으로 조금 내려보면 생체 인식 및 보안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내 디바이스 찾기를 켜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갤럭시 홈 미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빅스비, 내 핸드폰 찾아줘.
갤럭시 S20 플러스 5G 벨소리를 울릴까요?
울려줘.
네, 갤럭시 S20 플러스 5G 최대 볼륨으로 벨소리가 울리도록 신호를 보냈어요. 휴대전화가 꺼져 있다면 소리가 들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자주 사용했던 시나리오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 부부는 저녁에 스테이크랑 파스타를 만들고 와인도 한잔 하면서 조명을 은은하게 켜놓고 발라드를 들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상황을 모드로 하나 만들어 놓고 갤럭시 홈 미니에게 모드를 실행시키면 되겠죠. 스마트싱스에 연동되는 필립스 휴나 이라이트 이런 조명들을 모드의 동작에 넣어주시면 되니까 스마트싱스에 연동되는 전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튜토리얼 영상을 7화까지 제작하면서 갤럭시 홈 미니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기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갤럭시 홈 미니 튜토리얼 8편은 아직 소개해드리지 않은 유용한 캡슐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8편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